12월의 두 번째 금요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과 함께 기쁨과 소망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141편 3절과 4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컵에 물이 담겨져 있는데 누가 스치듯 지나가면서 살짝 건드렸습니다. 아주 살짝. 티도 별로 안 날 만큼 그런 작은 흔들림이었어요. 그런데 그 작은 흔들림, 그 기울기로 물이 밖으로 흘러나와 버린 경우가 있죠. 그런데 우리의 신앙도 이와 비슷해요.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면서 무너짐을 경험할 때에는 큰 사건 때문이라기보다는 작은 일 때문에, 아니 작은 기울기 때문에 시작될 때가 많아요. 말이 흔들리고 마음이 조금씩 기울고 행동이 조금씩 느슨해지면서 어느 순간 방향을 잃게 됩니다. 오늘 시편 141편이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윗은 자신의 인생의 위기가 외부의 공격 가운데서도 있었지만 놀랍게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기도해요. 여호와여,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마음이 악한 길에 기울어 악을 행하지 않게 하옵소서 라고요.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볼 때에 위기는 외부의 문제보다는 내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가 더 크다고 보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조금씩 악한 것으로 기울어지는 것이 위험하다고 판단했던 거죠. 그래서 그는 먼저 말을 지켜달라고 기도한 겁니다. 왜요? 말이 무너지면 마음이 흔들리고 마음이 흔들리면 행동이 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기도하죠. 내 마음이 악한 길에 기울지 않게 하옵소서. 여기서 기울다는 말은 확 넘어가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니에요. 아주 조금씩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천천히 방향이 흐트러지는 것을 말해요. 여러분 아시죠? 큰 죄는 갑자기 찾아오지 않아요. 작은 불평, 작은 타협, 작은 비교, 이런 것. 이런 작은 마음의 기울기가 결국 행동을 바꾸고 우리의 걸음을 흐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기도한 거예요. 악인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옵소서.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악의 유혹은 못생긴 모습으로 찾아오지 않죠. 악은 달콤하게, 편하게, 매력적으로 다가와요. 그래서 기울기만 조금 허용해도 금방 휩쓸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게 다윗은 결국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 저는 제 자신을 믿지 않습니다. 그러니 제 말과 마음과 행동을 지켜주십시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무너지지 않기 위해 필요한 것은 복잡한 전략도 아니고 거창한 결단도 아니에요. 어떤 특별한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믿음의 삶에서 이 작은 기울기를 지키는 싸움, 그것이 필요해요. 다윗처럼 하나님, 오늘 제 마음에 작은 기울기를 지켜달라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필요합니다. 말이든 마음이든 행동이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면, 아니 붙들어 주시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믿음의 삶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말의 기울기를 지키지 못해서 아픔을 경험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말이 마음을 흔들고 행동을 흔들어 기울어지면 결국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넘어지지 않기 위해 붙들려 있어야 하는데 다윗은 그 붙들림의 대상을 하나님으로 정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실 때에 다윗은 기울기에 넘어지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의 파수꾼이 지켜지고 마음과 행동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하며 오늘 하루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오늘은 어제보다 훨씬 더 나은 오늘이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을 통해 기쁘고 형통한 날이 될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오늘 하루 하나님께 붙들린 삶으로 평안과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지켜주시고 말씀 안에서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함부로 내뱉는 말로 마음과 관계가 상하지 않게 하시고 저의 마음에 악한 것에 기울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저희 행동과 선택을 지켜주셔서 악의 달콤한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각 가정과 자녀들의 삶 속에서 주님의 평안과 지혜가 가득하게 하시고 직장과 사업, 학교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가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